연금 받는 날, 이탈리아 전체가 멈췄다. 그리고 전 세계 비행기를 추락시킬 뻔한 범인이 태양 복사열이라고요? 상상조차 하기 힘든 시스템 불안정의 시대. 이탈리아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이탈리아 국민들이 구글 트렌드 경제 분야에서 일주일 동안 가장 많이 검색한 키워드를 바탕으로 분석한 내용입니다. 12월 1일 이탈리아의 연금 지급일이자 13번째 월급이 나오는 중요한 날, 주요 금융기관인 이탈리아 우체국, 즉 포스테이탈리아네의 앱과 웹사이트가 갑자기 마비되는 대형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디지털 금융에 익숙하지 않은 고령층 연금 수령자들의 불안감은 극에 달했는데요. 편리함 뒤에 숨겨진 핵심 인프라의 취약성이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국내 혼란에 더해 전 세계를 강타한 항공대란 소식도 이탈리아를 긴장시켰습니다. 유럽 항공안전국은 에어버스A320 계열 항공기 수천 대에 대해 긴급 소프트웨어 수정을 명령했는데요. 원인은 바로 태양 복사열이 비행 제어 컴퓨터에 비트 플립이라는 오류를 일으켜 고도 제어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공포 때문이었습니다. 첨단 항공기가 우주의 자연현상에 취약하다는 사실은 우리가 얼마나 상호 연결된 위험 속에 살고 있는지 공감하게 합니다. 이러한 불안정 속에서도 희망은 있습니다. 이탈리아 저가 항공사 볼로테아는 항공기 리스 비용이 미친 듯이 치솟는 글로벌 공급망 위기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인공지능, 즉 AI 기술이 캐나다 퀘벡에서 3억 톤이 넘는 거대한 리튬 광산을 단 48시간 만에 발견했다는 혁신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AI가 친환경 에너지 전환의 핵심 자원 확보를 가속화하며 이탈리아의 미래 산업 경쟁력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또한 이탈리아 경찰청은 공공안전을 위한 디지털 확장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유폴 앱의 기능을 기차와 기차역까지 확대하여 시민들이 위험 상황을 지리 정보와 함께 쉽게 신고할 수 있게 되었어요. 시스템은 무너질 수 있지만 서로의 안전을 지키려는 공감의 노력은 계속되고 있는 것이죠. 이탈리아의 이번 주 소식은 시스템 복원력과 디지털 포용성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확인해주세요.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